안녕하세요. 신재인의 하루키를 읽는다 신재인입니다. 오늘은 교훈이 담긴 만담 한 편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속담에 얽힌 이야기인데요. 살면서 우리는 옛사람들이 남긴 말 속에서 수도 없이 진리를 발견하고는 그 현명함에 깜짝깜짝 놀라곤 하죠. 어제의 이야기 이어서, 이야기에 이어서 오늘 다시 또 교훈 하나 들려드릴게요. 나무에서 떨어진 원숭이를 보면 절대 놀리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 교훈은요. 새총을 맞은, 그것도 평소 자기가 좋아하던 먹이인 콩으로 새총을 맞고 얼이 빠진 새를 만약에 직접 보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미리 잘 생각해 봐야겠다는 거죠. 어린이 여러분, 아무리 새총을 쏘고 싶어도 절대 쏘지 말아주시고 혹시라도 쏘게 된다면 새들이 그렇게나 좋아하는 먹이인 콩을 가지고는 부디 쏘지 말아달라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콩으로 새총을 맞은 얼빠진 새와 마주친다면 어떻게 위로를 해줘야 할지 잘 생각해 두도록 하세요. 사료가야나? 원숭이가 말이야. 난세 사료가 어땅이야. 글쎄 원숭이가 있었다니까? 우소야 아루까이. 거짓말이 있을 리 있겠어? 혼마몬노 사루가 기노 위에 오땅이야. 진짜 거, 원숭이가 나무 위에 있었다고. 와시모 소라 미끄리시다와. 나도 진짜 놀랐지. 나야 오르나 또 못 떴다라. 사루가 오른야 못나. 어, 진짜 있네 라고 생각하고 있었더니 원숭이가 있더라고. 그랬더니 말이야, 그 원숭이가 떨어졌다니까. 어디서냐고? 그야 나무에서지. 원숭이 발이 미끄러져서 나무에서 꽈당하고 떨어졌다고. 나는 아니 아니 이게 어찌된 일이야 하고 생각하면서 꼼짝 않고 쳐다보고 있었지. 글쎄 진짜 원숭이가 진짜로 나무에서 떨어졌으니 말이야. 꽈당 하면서 떨어졌다니까. 왜 사람들이 흔히 말하잖아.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고. 바로 그거야. 그 속담대로라니까. 그야 놀랐지. 옛날 사람들 참 대단해. 그럴듯한 말을 잘한단 말이야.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는 말도 그래. 여간해서 그런 말 할 수 있겠어? 진짜로 원숭이가 발이 미끄러져서 나무에서 떨어지다니 말이야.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났다니까.
속담이라는 걸 우습게 봐서는 안 된다고. 옛날 사람들 참 대단해. 그걸 다 알고 있었다는 얘기가 아니겠어? 그래서 말이야, 내가 잠깐 생각했는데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는 속담이 있고, 그리고 진짜로 원숭이가 나무에서 꽈당 하면서 떨어졌잖아? 그렇다고 그 원숭이한테 이봐 자네 조심해야 돼. 왜 속담에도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고 하잖아. 이렇게 설교를 할 수는 없지 않겠어? 속담이란 건 말이야 어디까지나 비유잖아. 그치? 정말로 나무에서 떨어진 원숭이한테 그런 얘기 할 수 있겠어? 그런 얘기를 하면 아무리 원숭이라도 기분이 나쁠 텐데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 나는 못해. 그렇지만 말이야, 속담이란 건 정말 대단한 거야. 정말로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니까 말이야. 난 진짜 굉장히 놀랐다고. ところでお前、鳩が豆鉄砲食らったとこ見たことあるか? 그런데 자네, 비둘기가 새총알 맞는 거 본 적 있어? 제 먹이인 콩으로 말이야. 난 있지. 요전번에 가만히 비둘기를 들여다보고 있었다고. 그랬더니 그놈이 진짜로 새총을 맞지 뭐야. 그것도 콩으로. 거짓말이 아니라니까. 진짜라니까. 아이고 놀라 자빠졌지 뭐. 글쎄 비둘기가 말이야. 딱 하고 콩으로 새총을 맞더라고. 소이대야나? 그래서 말이야. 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만담의 느낌이 조금 드셨나요? 조금 더 재미있게 전해드려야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제가 긴장이 됐었는데요. 네, 먹이를 총알로 해서 새총을 맞았을 때 장본인인 새가 느낄 그 당황스러움, 그리고 나무에서 떨어진 원숭이의 당황스러움, 여러분께서는 상상이 가시나요?